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경입니다. 오늘은 등산을 우리가 입문을 하거나 전문가들이 많이 쓰는 등, 등산 스틱으로 국산 스베아 일자 스틱이죠. 다이얼식 스틱인데 이렇게 사 단과 삼 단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포장을 벗기면 예 하면은 삼 단, 사 단, 사 단 스베아, 삼 단 스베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국산 제품으로 우선 삼 단부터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바스켓 두 개가 달려 있는 상태로 취급주의사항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꼽는 바스켓입니다. 삼 단 스틱은 이렇게 재질은 두랄루민 칠공칠오와 중간대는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슈퍼 카본으로 되어 있고 상단대와 하단대는 두랄루민 칠공칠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두랄루민 칠공칠오로 되어 있고 여기도 국 Made in Korea에 두랄루민 칠공칠오로 되어 있고 anti-shock이 없는 모델입니다. 이거는 anti-shock 없는 모델로 이렇게 아주 견고한 부품을 사용해서 불량률이 거의 거의 안 나오도록 불량률에 아주 커버를 많이 하는 그런 스틱으로 보시면 되고, 저희는 등산 스틱 a/s 센터를 운영하고 하고 있는 업체니까 그만큼 이 불량에 관한 것만큼은 제가 확실히 하고 이 제품을 판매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판매를 하고 마는 게 아니고 판매를 한 뒤에 차후에 발생하는 에이에스에 관한 게 더 중요시 되기 때문에 이 스틱을 구매해서 불량이 나서 제가 항의 전화를 받고 하는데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이렇게 불량률이 적은 부품을 사용한 제품으로 판매를 합니다. 최단이 접은 길이가 지금 여기 오십칠 센티미터가 됩니다. 오십칠 센티미터가 되고 여기가 오십칠 센티미터가 됩니다. 다 펴면은 백이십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오십칠에 백이십칠 센티미터가 나오고, 그다음 사 단 스틱은 맨 여기도 맨 이렇게 바스켓이 두 개가 달려 있는 상태죠. 자, 이 상태로 보시면 오십오에 백삼십이 나옵니다. 사 단 스틱은. 사 단은 실버 색깔로 하단이 들어가 있고, 같은 요건 두랄루민 칠공칠오 재질을 썼고 백삼십까지 나온다 하는 거. 국산이고 anti-shock made in Korea, Mountain and Korea 이렇게 되어 있는데 총 길이는 백삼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사 단 스틱은 이렇게 해서 요 제품은 손잡이 요 부분에 완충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여드리려고 하면 한번 낮췄어. 요 부분이 살짝 살짝 내려갑니다. 이렇게 완충장치가 손잡이 부분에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삼 단은 완충장치가 없는 모델입니다. 이 삼 단은 무게가 지금 여기 십이, 십사, 십육 밀리미터, 십, 십이, 십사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삼 단은 십, 십이, 십사, 사 단은 십, 십이, 십사, 십육 밀리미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굵기가 요 굵기, 손잡이 굵기 되어 있죠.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 두 가지 제품은 아주 견고하면서 무게가 아주 가볍게 나오는 제품입니다. 지금 삼 단은 백구십 그램이 나가고 사 단은 이백십 그램이 나가니까 아주 가볍고 탄성이 좋은 제품으로 보시면 된다 하는 거죠. 가벼우면서 탄성이 좋은 제품, 등산을 입문을 하고자 하시는 분이나 등산을 즐기시고자 하시는 분, 아니면 스틱을 사용하다 보니 불량이 나서 바꾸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국산 제품 다이얼식 삼 단, 사 단 이렇게 구매해서 즐겁고 아름다운 산행, 걱정 없는 산행을 즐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따로따로 두 개 한 세트 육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물론 애프터 서비스 에이에스는 저희 스틱코리아에서 직접 해드리는 제품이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다 하는 거죠. 일반 인터넷이나 이 매장에 가서 구매했는 제품들이 에이에스가 안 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그 에이에스에 관한 만큼은 확실히 책임을 지고 제가 직접 등산 스틱 에이에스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한테 구매한 스틱이 아니더라도 등산 스틱이 고장나서 이 고치는 곳을 찾는 분들은 저희 스틱코리아에 문의하시면 제가 수리를 해서 보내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유료로 가능하다 하는 거죠. 제가 판매한 제품에 대해서는 소비자 과실인 경우에는 에이에스 비용을 받고 제품 하자 시에는 일 년 정도 무상 에이에스를 해드린다고 보시면 된다 하는 거죠. 그리고 걱정 없이 그냥 들고 다니면 된다 하는 거죠. 국산 스틱에 두랄루민 칠공칠오 재질을 쓴 제품에 에이에스가 가능한 제품, 완벽하죠. 이 정도면. 제품 자체의 불량률이 적은 부품을 사용했다 하는 자체도 완벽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